안녕하세요, 파일코인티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파일코인 뉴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벌써 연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네요. 현재 파일코인 가격 칠만 이천 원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음, 꿋꿋하게 조금 조금씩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의 시장은 더 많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내용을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 거고, 자, 오늘 뉴스 간단하게, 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법정화폐로 추가가 됐잖아요. 이게 엘살바 <laughs> 재밌는 할인된 가격으로 동전을 샀다. 어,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진짜 점점 이 코인 시장이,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시장의 일부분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사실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 이 코인 안에 들어있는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기술은 사실 굉장히 좋은 기술이기 때문에, 어, 저도 코인에 최근, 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자, 첫 번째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팔일에 이더리움 에로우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이 업데이트가 뭐냐면 채굴 난이도가 두 배로 어렵게 변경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채산성이 줄어들겠죠. 하루에 십만 개 정도가 채굴이 되는데 난이도를, 어, 보면은, 어, 이제 점점 더 채굴이 어렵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이제 채굴도 더 적게 되겠죠. 여기 이제 이더리움 가스 보면 지금 하루에 채굴량이 만 삼천 개 정도 되고, 어, 지금, 어, 소각되는 양이 만 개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거보다 조금 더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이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요 며칠 이더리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더리움을 제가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코인에서 이더리움을 얘기 안 할 수는 없어요. 왜? 확장성이 제일 큰, 음, 코인 자체가 이더리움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을 계속 언급을 해드리는 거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파일코인이랑, 어, 긴밀하게 협력을 해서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기술 개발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중력 폭탄이라고 하죠. 어, 그래비티 범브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채굴 난이도가 두 배로 높아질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더리움 가격 보니까 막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친한 형한테도 지금 코인 뭐, 뭐 구매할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파일코인을 뭐 원래 많이 가지고 계시고, 그래서 이더리움 구매하셔라, 단기간으로 보실 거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현재 가격 오백만 원 초반대는 나쁘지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이더리움인데요.
이더리움 거래 내역, 어, 저장을 지금 이, 우리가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게 뭐냐면 거래 내역이잖아요. 이 거래 내역을 A가 B에게, 어, 일 이더리움을 전달한다. 이게 거래 내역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 들어오는 것들을 데이터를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저장을 하지 않고 스토리지 혹은 클라우드를 빌려서 가스비를 절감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트위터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비탈릭 부테린 이 이더리움 개발자죠. 잘 트윗을 안 해요, 이분이. 근데 어제 트위터로 올렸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콜드 이더 가스비 절감을 위하여 뭐 sharding, 뭐 단계별 롤아웃 계속해서 뭐 롤업을 할 수 있게끔, 여기 보시면 이제 데이터 공간을 점진적으로 크게 확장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로드맵, 그게 이제 여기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 내용 중에 가장 큰 거는 뭐냐면 결론은 우리는 클라우드를 빌려서 이더리움의 거래 내역을 저장을 하겠다. 그리고 가스비를 여덟 배에서 최대 여-, 여-, 세 배에서 여덟 배까지 줄이겠다 이거거든요. 어디다가 저장을 할까요? 당연히 파일코인에다 저장을 하겠죠. 지금 현재 어, 여기 보시면 이더리움과 파일코인은 굉장히 긴밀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어, 웹쓰리 구축의 파일코인 이더리움 협업, 이 컨퍼런스가 얘가 칠월 이십일에서 이십이일 날 한 건데, 어, 이더리움 컨퍼런스에 우리 파일코인 아이피에프에스 프로-, 통신 프로토콜 개발한 주안 베넷이 여기서 이제 강연을 하고 있는데, 이 내용이 이제 파일코인 생태계에 대한 내용인데, 여기 보시면 이더리움 이브이엠이라고 있어요. 이게 이더리움 가상머니, 가상, 가상 머신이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 버추얼 머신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가상 머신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랑 똑같은, 어, 파일코인 가상 머신이 이제 며칠 전에 구동이 되었어요. 이제 이 파일코인 가상 머신을 똑같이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이더리움이랑 같이 협력을 하고 이더리움에 있는 데이터도 이제 앞으로는 저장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 이천이십이 년도 어, 이 분기까지 이거를 이제 완성을 하려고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스비를 절감하기 위해서는 파일코인에 당연히 빌려서 쓸 수밖에 없는 구조가 이제 될 수밖에 없고요. 지금 현재 업비트 이더리움 가스비가 영 점 영일팔이에요. 한 십만 원 정도 합니다. 십만 원 정도. 엄청 비싸요. 업비트 가스비 엄청 비싸고, 근데 조금 이 가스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바이낸스 가스비를 사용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더리움을 어디에다가 송금을 하겠다, 뭐, 어, 뭐 나는 오픈시에서 엔에프티를 살 거다. 그러면 이제 업비, 업비트에서 이더리움으로 바로 보내지 말고 업비트에서 뭐 트론이나 아니면 뭐 리플을 사서 바이낸스에 보내요. 그리고 그걸 판 다음에 이더리움을 사서 바이낸스에서 이렇게 이동하는 이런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바이낸스 가스비는 업비트 기준에서 한 세 배 정도 저렴하다, 세 배보다 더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댓글에도 달리고 저한테 이제 전화도 오신 분이 있어요. 전화가 꽤 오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채굴을 통해서 파일코인을 지금 모으고 있고 매수를 통해서 파일코인을 모으고 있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스토리지도 있고 스토리지도 있고 시아도 있고 파일코인도 있는데 스토리지랑 시아는 잘 가는데 파일코인은 왜 이렇게 안 가냐, 얘가 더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스토리지는 어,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더리움을 기반해서 이더리움 플랫폼으로 만든 코인이 스토리지입니다. 그리고 남는 하드 공간을 사용을 해서 어, 저장 공간을 저장을 하는 거고요. 파일코인은 자체 mainnet이에요. 자체 mainnet. 자체 메, mainnet이고 아이피에프에스 통신 프로토콜을 개발을 했어요. 웹쓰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개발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아이디씨 소규모 아이디씨 센터를 활용을 해서 데이터를 저장하는 클라우드 사업입니다. 사업. 그래서 스토리지도 물론 데이터를 저장하면 저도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데이터 저장을 통하고 이걸 영구적으로 보관하는 아이디씨 센터의 기준으로 했었을 때 파일코인을 따라갈 수 있는 저장 메타 코인은 없어요. 그래서 이, 이걸 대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코인의 대장은 비트코인이라고 얘기하고 알트코인의 대장은 이더리움이라고 하잖아요. 저장소 코인의 대장은 파일코인이에요. 이 모든 내용들은 어, 파일코인 홈페이지나 이런 부분들을 가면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를 이용을 하고 협업을 하는 곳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체인링크랑도 하고 있고 니어 프로토콜, 라이브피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프로토콜만 일 년 동안 사백오십 개를, 오백 개를 넘게 했어요. 이 협력관계 프로젝트를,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있는데 저장소 코인의 대장은 파일코인입니다. 따라올 수가 없어요. 앞으로 향후 백 년 동안도 이것보다 더 좋은 프로토콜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일코인이 각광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이 있어서 제 영상도 보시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 물론 비교할 수는 있지만 음, 비교적 가벼운 코인이다. 스토리지는. 파일코인은 좀 무거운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업비트는 이제 비티, 비티씨 마켓에 있고요. 파일코인은 원화마켓, 코인원은 원화마켓에 있어요. 그래서 또 이런 부 댓글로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어, 비티씨 마켓이라서 비티, 비트코인 가격에 따라서 변동이 되는 부분 때문에 헷갈리다 하시는 분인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가격 차이 큰 차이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투자한 그냥 그 원화 가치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업비트에다가 거래를 많이 하는 이유는 뭐냐면 파일코인 자체가 아니고 다른 코인들도 업비트에 투자를 많이, 거래를 많이 하는 이유가 얘가 수수료가 싸요. 코인원보다 업비트가 수수료, 거래 수수료가 싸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업비트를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코인원은 수수료 비싸고 빗썸이 제일 비쌉니다. 코빗도 비싸고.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거래를 많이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오늘 보시면 이더리움과 어, 파일코인은 긴밀한 협력 관계를 통해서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을 해 나갈 것이고, 어, 더 협력을 잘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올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도 보면은 진짜 엄청납니다. 엄청난 코인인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코인 중에 기술력 있는 코인 중에 어, 탑을 뽑자면 어, 물론 파일코인이 최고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 이더리움이 최고죠. 지금은. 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파일코인의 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투자를 하는 거고, 파일코인 뉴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음, 파일코인 가격 칠만 이천 원인데 아직 저는 최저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계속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아직 상박 수렴 아니고요. 이걸 뚫어주면 사실 굉장히 좀 슈팅을 할 수 있는 어, 이런 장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도 상승장에 있습니다. 너무 하락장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걱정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 가지고 어, 말씀을 드리고, 음, 파일코인 뉴스 첫 번째 십일월 이십구일 저희가 아이피에프에스 컴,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제이 회고요. 티비씨씨 주관, 그 다음에 파이온, 그리고 우주넷이 주관을 해서 컨퍼런스를 하는데 여기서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월요일날 어, 이 내용이 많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십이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날 부산의 세미나를 크게 한번 하려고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장소는 추후 공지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십이월 삼일 금요일날 광주에 또 세미나가 있습니다. 역시 음, 파일코인을 많이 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강사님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비비알, 어, 블록체인 비즈니스 리뷰라고 해서 비비알에서 또 큰 뉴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파일코인 생태계 현황에 대해서 음, 이렇게 나오고, 기자님은, 어, 박기호 기자님이 시월 이십칠일 날, 어, 기사를 작성을 해주는데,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어요. 에스추어리도 있고 파일코인이 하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음, 프로젝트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와 있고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프로토콜 랩스, 파일코인, 이더리움, 일렉트릭코인, 뭐 할로, 어, 탐구 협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제가 음, 티비씨씨에서 자료를 요청했고, 국내 최초 파일코인 저장 플랫폼 마이링크 플러스가 이제 십이월 달에 나옵니다. 웹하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좋은데 한 일 테라바이트 정도 공짜로 사용을 할 수 있고 나머지 유료고요. 아이피에프에스 기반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저도 기대가 되고요. 너무나도 음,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어, 결론은 이더리움 십이월 팔일 조금 더 업데이트가 두 배, 채산성이 두 배로 어려워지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오르지 않을까라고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단기간으로 투자를 해보실 거면 역시 이더리움도 나쁘지 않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파일코인 티비 십이월 이일 목요일 부산, 그리고 십이월 삼일 금요일 광주 세미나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제가 커뮤니티에 따로 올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영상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